황영웅의 아름다운 음악 여정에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방송계의 명사 이소정이 우리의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황영웅을 조명하며 그의 가요계 기여에 대해 풍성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소정은 황영웅이 가요계에서 빛나는 이유를 세 가지로 꼽았습니다. 첫째, 황영웅이 지닌 천부적인 음악 재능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보여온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으로 자신의 기량을 한층 더 향상시켰습니다. 둘째, 황영웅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자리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선배 아티스트들로부터 배움을 구하는 겸손한 자세를 유지해왔습니다. 셋째, 그는 성공의 높이에 오를 때마다 겸손한 마음가짐을 잊지 않는 태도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소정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자신만의 자리를 확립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언급했습니다. 아티스트는 관객의 기호를 만족시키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황영웅은 2022 TMA 어워드에서 올해의 노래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가수 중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현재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차기 앨범을 위한 신곡 준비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국소아암재단은 황영웅이 선한스타 6월 가왕전에서 획득한 150만 원의 상금을 소아암, 백혈병 등 희귀 난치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을 위한 정서적 지원에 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선한스타 캠페인은 스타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활용한 기부 활동으로 엠넷 가왕전에 참여한 가수들의 공연을 지원하고 그 순위에 따라 상금을 기부하는 멋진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